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네, 벌써 12월 셋째 주인데 오늘로써 올해 2021년도 우리 영상 강의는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 함께 집에서 열심히 연습하시고 2주 동안에 방학을 한 다음에 1월 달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야, 좋으세요? 네, 방학하니까 좋으시죠? 네, 그러면 오늘 함께할 세 줄을 댄스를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앞에 1번 해서 오른발 앞에 toe 찍고 제자리 하고 toe 찍고 제자리에서 다리에 힘을 줬다가 펴고 줬다가 피세요. 그 다음에 오른발 앞에 터치해서 발을 약간 구부린 다음에 엉덩이를 필게요. 두 번, 셋. 그 다음에 왼쪽도 1, 2 다리를 피시면 되겠어요. 자, 다시 한번 1번 1, 2, 3, 4, 5, 6, 7, 8. 2번 1, 2, 3, 4 옆으로 가서 뒤에 앞에 옆에 뒤에 쉬고. 자, 오른쪽 왔으니까 왼쪽 갈게요. 달리기 하듯이 옆으로 걸어가서 놓고 뒤, 옆, 뒤, 쉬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다시 1번부터 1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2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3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4번은 앞에 찍고 다시 찍고 가져올게요. 그래서 1, 2 해서 pigeon toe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1번부터 4번까지 1 연결해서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뒤에 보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이렇게 해서 앞에만 같이 음악과 함께 체조겸 댄스로 시작하겠습니다. 소리 펴주세요. 소리 켜줘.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1, 2, 3, 4, 5, 6, 7, 8. 오른쪽.
Kick the drum, rolling on like a rolling stone.
자, 8, 둘, 셋.
Sing song when I'm walking home, to the top of the brown.
찍고, 찍고. 하나, 둘, 셋, 넷, 1, 2, 오른쪽. 뒤로 가서 셋. 앞에 또 찍고 넷, 셋, 넷, 1. 오른쪽 둘, 셋, 넷. 1, 2, 1, 2, 3, 4. 1, 2, 엉덩이 둘. 1, 2, 3, 4. 찍고. 하나, 둘, 셋, 넷, 셋, 둘. 오른쪽. 왼쪽 둘, 셋, 넷. 1, 2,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왼쪽 둘. 앞에 1, 2, 1, 2, 3, 4. 왼쪽 셋. 한 번, 두 번. 1, 2, 오른쪽. 둘, 셋. 1, 2. 뒤에 갈게요. 1, 1, 2, 둘, 셋, 넷. 오른쪽. 찍고. 앞에 둘. 한 번 더. 둘. 1, 2.
셋, 넷. 네, 이렇게 해서 앞에 보고 우리가 이 체조겸 이 댄스를 가지고 했어요. 어떠셨어요? 따라하기 쉬우시죠? 여러분들 같이 집에서 함께 해주시면 이 신체, 체내 운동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새롭게 선보이는 노래예요. 이재성 씨의 그 집 앞 노래인데 노래가 굉장히 신나요. 그래서 이거를 댄스로 한번 만들었어요. 여러분들이 집에서 함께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설명드리면 1번은 오른쪽으로 vine step을 가서 왼발을 앞에 찍고 coaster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왼발을 다시 1번부터 옆에 뒤에 옆에 앞에 찍고 coaster. 자, 이번엔 왼발 옆에 뒤에 옆에 앞에 찍고 coaster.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다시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다시 갈게요. 자, 1번부터 시작. 옆에 뒤에 옆에 앞에 오른발을 앞에 찍고 coaster. 그리고 오른발이 앞에 오죠. 이번에는 왼발을 빼서 옆으로 옆에 뒤에 옆에 앞에 왼발을 앞에 찍고 coaster. 이렇게 가야 되겠어요. 다시 한번 시작. 1, 2, 3, 4, 5, 6, 7, 8. 2번 1, 2, 3, 4, 5, 6, 7, 8. 자, 3번은요. 1, heel, 2, 백, 차차차, 차차차. 다시 한번 1, 2, 3, 4, 5, 6, 7, 8. 그래서 두 세트로 네 가지 섹션으로 나눴어요. 그래서 하기는 굉장히 쉬울 거예요. 자, 1번부터 4번까지 이어서 한번 해보고 뒤를 보고 설명을 드린 다음에 음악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1번 1, 2, 3 up, 또 앞에 찍고 coaster. 자, 왼쪽으로 갔다가 앞에 찍고 coaster. Heel, heel, 차차차 차차차 한 번 더 셋, 넷 차차차 차차차. 그런 다음에 다시 또 가서 앞에 찍고 바꾸고 다시 또 와서 또 앞에 찍고 바꾸면 나 좀 봐주세요. 차차차 차차차 어디 있나요? 둘 차차차 차차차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뒤에 보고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옆으로 가서 셋, 넷 앞에 찍고 코스터, 왼쪽으로 가서 왼발 찍고 코스터. 그리고 발이 굉장히 중요한데 오른발 힐, 왼발 힐, 차차차 차차차 한 번 더 두 세트 차차차 차차차. 네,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1번부터 4번까지지만 두 세트씩 쉬우니까 음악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달빛으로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에
셋, 넷
잠 못 이뤄 찾아왔네 그 집 앞.
옆에 가서 셋, 넷 앞에
꺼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 집 앞.
둘, 셋, 넷 옆으로
꽃잎으로 새겨버린 그리운 이름을 모르다가 찾아왔네 그 집 앞.
둘, 셋 다시 1, 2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둘, 셋, 넷
눈물 지며 돌아서네 그 집 앞. 이제 다시는
1, 2, 3, 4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 걸.
둘, 셋, 셋, 넷
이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오른쪽 말아야지. 둘, 셋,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 걸.
둘, 셋
그 집 앞
1, 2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그 집 앞
둘, 셋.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 집 앞
1, 2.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는 그 집 앞.
1, 2. 1, 2, 3, 4, 5, 6, 7, 8. 둘, 셋. 1, 2, 3, 4, 5, 6, 7, 8. 2, 2. 1, 2.
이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 걸.
1, 2, 셋, 넷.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 걸.
1, 2.
그 집 앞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그 집 앞
앞으로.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 집 앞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는 그 집 앞.
1, 2, 3. 네, 이렇게 해서 그 집 앞이라는 노래 어떠셨어요? 신나셨죠? 예, 오늘도 낮에 클래스에서 수업을 했는데 어머니들이 굉장히 음악이 신난다고, 예, 한 번 더 하자고 계속 그러셨던 음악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이어트 댄스 시간에 충분한 운동량을 가지고 앞에만 보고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올해 2021년도 마지막 수업을 여러분들과 함께 그 집 앞으로, 예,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 집 앞? 우리 어머니들이 계시는 그 집 앞에 가서 춤을 추면 어떨까요? 굉장히 좋겠죠? 아니면 저희 집 앞으로 오세요. 같이 춤을 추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 남은 마지막 한 해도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예, 다음 내년도에는 2022년도에는 꼭 만나서 같이 즐거운 시간 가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